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제주도 토평동에 지어놓은 철근 콘크리트 패시브하우스 오픈하우스가 있어서 어, 멀리 제주도까지 저희가 왔습니다. 어, 이 주택은 평수는 약 한 칠십 평 정도 어, 되는 규모고요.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로 시공을 했습니다. 외장재는 롱브릭 타일 종류로 타일을 외단열 위에 타일을 시공한 사례고요. 창호는 엔섬 창호를 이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은 그 패시브 주택이면서 어, 복사 냉난방을 다 적용을 한 그런 전기집으로 시공이 되었다는데 가장 큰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전기는 지금 평지붕으로 지금 시공이 되어서 이제 역전지붕으로 시공이 된 지붕 위에 태양광 육 킬로미터가 현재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태양광 육 킬로미터를 가지고 냉방과 난방을 다 해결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되고 시공된 주택입니다. 네, 자세한 내용은 위에 집들을 둘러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시브 인증주택으로서 어, 바닥에는 단열재, 엑스피엑스 단열재 이백 밀리미터, 그 다음에 지붕의 역전지붕 쪽에 외단열 엑스피엑스 단열재 이백 밀리미터, 그 다음에 벽체는 이피에스 단열재 이백 밀리미터를 시공을 하고 메쉬 미장을 한 다음에 이렇게 타일 종류를 가지고 외장을 어, 마무리를 해 놓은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패시브 협회에서 이제 인증 팻말이 와 있는데요. 예, 약 한 일 점 오 리터 정도의 성능을 지금 구현한 주택입니다. 이게 상당히 성능이 아주 우수한, 예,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뭐 패시브 주택에 많이 보셔서 잘 아시겠지만은 기본적으로 이제 창틀 하부에 창틀 빗물받이 설치가 아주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외부 전동 블라인드. 요즘에 여름이 굉장히 어, 덥지 않습니까? 뭐 제주도도 오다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여기도 뭐 여름 날씨가 평균 삼십이 도, 삼십삼 도 정도, 뭐 내륙보다는 육지보다는 조금 시원하긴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높은 기온을 유지를 하는데, 낮에 냉방 부하를 높이는 가장 주 원인이 햇볕이 실내로 들어옴으로 해서 생기는 그 일사량이 냉방 부하를 높이는 주 원인이기 때문에 그거를 차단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 일단 냉방 부하를 줄이고 실내를 시원하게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요즘 이제 여름이 덥다 보니까 뭐 복사 냉난방이나 이런 에어컨을 쓰시던 어떤 걸 쓰시든지 간에 집을 지을 때 이런 외부 전동 블라인드 정도만 설치되어 있어도 실내 온도를 한 삼 도 이상은 그냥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집 지을 때 여름 뭐 패시브를 떠나서 이제 여름 대비용으로 고려를 해볼 만한 이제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요 하부에는 지금 아연 도금 강판으로 어, 걸레받이 부분을 전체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 뭐 외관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이제 공사가 끝이 나고 건축주분이 이제 조경을 거의 마무리를 하신 상태라 굉장히 이제 마감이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근데 외부에 이제 수전 해 놓으셨고, 어, 여기는 아마 다음에 뭐 파고라라든지 이제 파라솔 같은 대형 파라솔을 설치를 해서 어, 외부에서 어, 이게 그늘을 좀 만드실 계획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역전 지붕을 설치를 하다 보니까 역전 지붕 아래쪽 방수층에서 나오는 그 빗물과 그 다음에 그 위쪽 단열재 위쪽 투수 방습지층에서 나오는 물을 아래 위로 이렇게 받아서 배수를 할 수 있도록 수놈통을 설치를 한 거고요. 뭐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저 위에 그 배수구가 보통은 이제 일반 집에는 하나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역전 지붕인 경우에는 위에 배수와 아래 배수 두 군데가 다 어, 이렇게 두 군데가 나와 있는 어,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요거는 태양광 인버터고요. 예, 직류를 교류로 바꿔주는 태양광 인버터. 요거 하나당 삼 킬로그램, 두 개 육 킬로그램 지금 지붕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기, 기계실인데요. 기계실이 엄청 깔끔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에 있는 요 기계가, 안쪽에 있는 요 기계가 환기장치입니다. 어, 패시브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환기장치, 그 다음에 실내로 흡입하는 과정에서 필터링을 해주는 필터 박스, 요 안에 사중 필터가 들어있어서 실내로 들어오는 공기를 필터링해서 실내로 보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기계가 복사 냉난방용 어, 기계입니다. 음, 상당히 깔끔하게 잘 만들어져 나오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게 좀 크고 복잡했는데 상당히 깔끔하게 잘 만들어져 나오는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 제습을 해서 어, 공기가 들어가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네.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저희가 가장 많이 보는 것 중에 패시브 하우스에 복사 냉방을 설치한 경우가 많은데, 복사 냉방만 설치하면 보통 요 분홍색 기계, 예, 요 기계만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복사 냉난방을 둘 다 하게 되면 요런 물탱크가 하나 추가가 됩니다. 난방까지 하게 되면. 그래서 어, 공기열 히터 펌프를 가지고 어, 열을 모아서 요 물탱크의 물을 한 사십오 도, 오십 도 정도 데웠다가 음, 이 물을 필요에 따라서 이제 바닥에 에, 흘려 보내서 난방도 하고 또 온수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복사 냉방만 하면 요 기계가 한 대가 있고요. 복사 난방까지 하게 되면 요 물탱크가 한 대 더 추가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태양광 전기를 가지고 환기장치도 돌리고 냉방도 돌리고 난방도 하는 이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뭐 다른 추가적인 뭐 가스라든지 기름이라든지 이런 난방기구가 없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실내 온도를 뭐 이십사 도, 이십오 도에 습도 오십 퍼센트 요 환경을 완벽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예, 예, 시스템입니다. 여기 이제 제주도하고 남부지방에서는 이 난방까지는 추천을 하는 편이고요. 이제 중부 일, 이 지역에서는 이 난방까지 하게 되면, 어, 별도의, 에, 가스보일러를 하나 더 추가를 해야 중부 일 지역과 중부 이 지역에서는 사용이 가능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남부지방과 제주도에서는 별도의 가스보일러나 기름보일러가 없이 이 시스템으로만, 태양광을 가지고 이 시스템으로만 완벽하게 이제 구현이 가능합니다. 예, 저희가 보통 이제 다른 집에서 좀 보기 어려운 기계가 하나 더 있는데 전기 온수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이제 난방하는 물건을, 물을 여기 채워서 난방을 하는데 이제 온수를 많이 쓰게 되면 예, 이 안에서 열교환에서 나오는 온수만으로는 이제 온수를 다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용량으로 봐서는 한 삼십 리터 내외 정도 될 것 같은데, 요런 전기 온수기를 달아서 약간 부족할 것 같은 실내 온수를 데워서 보내는 요런 기계가 여기는 하나 더 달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가족수가 적으면 여기서 열교환에서 나오는 온수를 가지고 쓰기에 부족함이 없는데, 혹시 손님이 많이 온다든지 온수를 많이 쓰는 이제 일이 생기게 되면, 어, 이 탱크의 열교환, 열교환에서 나오는 온수만으로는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전용 온수기를 달아서, 어, 사용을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이것도 전기로 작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이정, 이게 지금 한 칠십 평 정도 되는 규모거든요. 칠십 평에 육 킬로미터 정도의 어, 태양광이면 뭐 충분히 쓰시고도 약간 여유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온수기를 돌리셔도 뭐 별도의 추가 전기료는 나오지 않을 걸로 일단 예상이 됩니다. 뭐 기계실은 콘크리트 벽 그냥 마감 그대로를 노출을 했고요. 뭐 굳이 이런 뭐 더 마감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배관들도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보통 기계실은 다른 영상들을 많이 보시면 기계실 같은 경우에 이제 어, 방화문을 대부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근데 여기는 지금 보시면은 이제 그 주택의 창호의 성능과 거의 같은 시스템 도어를 이제 설치를 해놨는데, 이 차이는 뭐냐면 보통은 기계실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그 안에 온기가 있기 때문에 기계실을 굳이 기밀하거나 단열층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패시브 협회의 표준주택들을 보면 기-, 기계실들이 바깥으로 이렇게 많이 노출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기계실을 단열층 바깥 또는 기밀층 바깥에다 설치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굳이 이렇게 성능이 좋은 문을 달 필요가 없기 때문에 좀 저렴한 방화문을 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댁 같은 경우에는 기계실까지 집 전체의 단열층 안쪽, 기밀층 안쪽에다가 설치를 하는, 그렇게 설계를 하게 되면 기계실도 실내와 똑같이 단열과 기밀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 도어를 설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집은 시스템 도어, 어떤 집은 방화문 설치를 해 놓은 것들을 아마 영상이나 자료를 보시면 자주 보실 수가 있을 텐데 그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방화문을 쓸 경우에는 단열층이나 기밀층 바깥에 기계실이 있는 거고, 이런 시스템 도어를 쓰는 집은 단열층이나 기밀층 안쪽에 기계실도 동일하게 실내와 똑같이 기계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복사 냉난방 기계의 어, 실외기들입니다. 예. 기본적으로 공기열 히터 펌프라고 하는 어, 원리로 이제 복사 냉난방은 이제 돌아가게 됩니다. 여기 수놈통 그대로 있고요. 옥상에 역전지붕 상부에 자갈을 깔고 그 위에 태양광을 지금 설치를 해 놓은 상태라 그걸 이제 점검하러 올라갈 수 있는 점검하는 이제 사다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댁은 뭐 아이들이 없어서 이제 당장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만, 혹시 이제 이 사다리를, 점검 사다리를 저희가 설치를 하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이게 어른이 올라갈 때는 별, 뭐 어른도 올라갈 때는 별 문제가 되지 않지만, 혹시 아이들이 있는 집에 아이들이 이걸 타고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위험성들이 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이들이 있는 집은 이렇게 설치를 하면 좀 문제가 될 것 같고, 뭐 여기서 접어서 올린다든지 아니면 여기 아이들이 올라가지 못하도록 별도의 안전장치들을 좀 할 필요는 음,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 점을 다음에 설계하실 일이 있으시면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은 지금 뭐 현무암, 네, 분형형 현무암을 깔고 그 사이에 자갈을 채워서 마감을 해 놓으신 상태고요.
여기도 외부에 수도를 쓰실 수 있도록 이렇게 수도꼭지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아마 외부 전원인 것 같은데, 예. 여기 이제 외부에서 좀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설치해 놓은 콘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외부에 이렇게 이제 전원을 사용할 때 콘센트를 설치를 하다 보면 이게 세월이 지나서 뭐 몇 년 지나고 나면 어 여기에 이제 누수가 생겨서 차단기가 떨어지는 이제 에이에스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방수가 되는 전용 콘센트라고들 많이 나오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세월이 지나면 그 주변에 이제 파킹들이 느슨해진다든지 해서 그 누전, 누전으로 인한 에이에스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경험상 이렇게 하드 케이스 안에 그냥 콘센트를 만들어 놓고 닫아버리는 게 뭐 거의 영구적으로 바깥에 전원에 누, 누, 누전이 생기지 않도록 사용하는 방법이라, 뭐 보기는 조금 투박해 보이긴 하지만 실제 살아보시면 이게 훨씬 더 편하실 겁니다. 지금 받아서 아직 부착은 못했는데 오늘 아마 달, 달 것 같습니다. 예, 패시브 인정주택 인증을 받고 나면 한국 패시브 건축협회에서 이 주택이 패시브 건축협회 인증을 받았다라는 이런 폐차를 줍니다. 그럼 요 어딘가에 이렇게 붙이게 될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집은 일 점 오 리터 아주 우수한, 독일 기준이 삼 리터 이하, 한국 패시브 협회에서는 오 리터 이하를 인정을 해주고 있는데 한 일 점 오 리터 정도 나와서 예, 아주 상당히 잘 나온 주택입니다. 뭐 건축주분이 완전히 이사를 오신 상태가 아니라 좀 마감이, 예, 마감이 지금 정리가 좀 다 안 된 부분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방이, 방이 되겠습니다. 방이고 들어와서 어, 드레스룸이 있고, 드레스룸 안쪽에 화장실, 아, 제가 아까 못 봤는데 욕조도, 예, 스파 욕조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댁은 특징이 방은 두 개인데 화장실이 총 네 개가 있거든요. 여기가 아마 안방인 거, 안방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패시브 주택, 그 다음에 복사냉난방 주택에서 가장 많이 보는 실내 이산화탄소나 포름알데히드 이런 걸 이제 감지하는 감지기, 또 환기장치와 그 다음에 복사, 어, 냉난방, 그 다음에 온수까지 이제 관리하는 이제 패드가 달려 있습니다. 지금 제주도 날씨가 오늘 굉장히 시원해서 어, 시원하긴 한데 실내 온도를 이십이 도, 습도를 오십 퍼센트에 현재 만들, 맞춰 놓은 상태입니다.
여기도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 요거는 이제 공용 화장실, 손님들 오시면 쓰시는 공용 화장실. 그 다음에 실내에, 어, 약간의 조경이 되어 있고요. 계단실 밑에 있는 뭐 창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이 집의 좀 특징 중에 하나는 일 층이 메인 주거 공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쪽에 있는, 어, 안방을 제외하고 나면 뭐 일 층에 보통 싱크대가 이쪽에 있게 되는데 지금은 싱크대도 없고, 건축주분이 여기를 이제 굉장히 다양하게 쓰실 목적으로 해서 이렇게 아주 그냥 심플하게, 어, 공간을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게 작동이 되는가 한번 볼까요? 네, 이게 전동 블라인드. 어, 이 덱, 이 덱도 이제 최근의 경향이긴 한데, 여기 보시면 바깥으로 나가는 문이 지금 현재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출입문, 보통은 요즘은 이제 패시브 하우스이면서 전기집일 경우에는 개폐되는 문을 열고 환기를 임의적으로 시킬 일이 없다 보니까 최근의 경향은 건축주분들이 그걸 살아보신 분들의 어떤 이야기를 많이 듣고 이 문을 없애, 없애고 이렇게 큰 픽스 창으로만 설치하는, 그래서 지금 이 일 층 보시면 여기도 픽스지만 이쪽에 있는 창들도 다 열리지 않는 픽스 창입니다. 그래서 이게 좀 답답하지 않느냐라는 이제 이게 선입견을 좀 가지실 수가 있는데, 근데 살아보신 분들 이야기는 굳이 이 문을 열고 내가 나가거나 환기를 시킬 일이 없더라, 이런 경험담들을 많이 이야기를 해주셔서 최근에는 이 개폐되는 문을 없는 쪽으로 가게 됩니다. 이제 그게 또 이제 장점이 뭐냐 그러면, 이게 문이 출입이 가능한 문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 창호 가격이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굳이 필요 없다면 안 만들고 건축비도 좀 아낄 수 있는 이제 그런 요소들도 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어, 설계하실 때 좀 감안을 해보시면 어떨까 싶고요. 어, 메인 공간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 층입니다. 뭐 전망이 너무, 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는 외부에 발코니가 있다 보니까 어, 여기에 출입할 수 있는 이게 출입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 집을 지을 때 저희가 이제 눈여겨봐야 될 것들이 하나가 이 발코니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 발코니를 우리가 만들 때 발코니 외부에 있다 보니까 이제 첫째 방수가 중요하거든요. 그냥 방수를 잘 하고 그 위에다가 우리가 보통 이제 타일이나 돌을 많이 시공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근데 타일이나 돌을 시공을 하게 되면 우리가 그 몰탈이라고 하는 것 위에, 몰탈층 위에 타일이나 돌을 놓게 되는데, 그럼 이게 세월이 흐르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몰탈층에 물이 들어가고 그 몰탈층에 있는 석회 성분들이 녹아서 어, 배수구로 들어가면서 배수구를 막거나 하는 경우들이 많이, 의외로 많이 생깁니다. 어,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어, 저희가 어떻게 시공을 하냐면 방수층을 하고 거기다가 몰타를 깔아서 돌이나 타일을 붙이지 않고 이제 페데스탈 위에 이렇게 타일을 까는 이제 이 방식, 건식으로 시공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옛날에는 몰탈 위에 타일이나 돌을 시공했다면, 어, 요즘은 뭐 페데스탈 위에 이런 타일을 시공을 하거나 아니면 뭐 각간으로 시공, 방수층 위에 뭐 몰탈층 없이 각간으로 시공하고 뭐 합성목재라든지 아까 밑에서 보셨던 이제 천연 방부목이라든지 이런 걸 깔아서 건식으로 시공을 하는 경우가 최근에는 이제 저희는 그렇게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면 일단 방수층도 뭐 하자가 생겼을 때 이걸 간단하게 제거를 해서 방수층을 보수를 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반인들이 이제 살아보지 않으면 못 느끼는 것 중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몰탈층에 있는 석회 성분이 그 빗물에 녹아가지고 배수구로 떨어지면서 배수구 관을 막는 어, 이런 경우들이, 그럼 그 배수구 관을 막혀 있는 걸 모르고 있다가 폭우가 쏟아진다든지 이러면 배수구가 잘 안 돼가지고 그 물이 넘쳐서 실내로 들어오는 이제 이런 이제 하자들이, 하자라기보다는 문제들이 많이 발생을 사실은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고. 그래서 어, 습식으로 안 하고 건식으로 하게 되면 그 건식층 밑에 굉장히 깊은 이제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빗물이 위에서 다 빠져가지고 어, 배수구로 흘러가는 충분한 시간도 확보할 수도 있고 해서 최근에는 저희는 전체적으로 습식을 안 하고 건식으로 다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돌이 공간을 밑에 공간을 가지고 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안에 바닥보다 바깥 바닥이 거의 같거나 조금 올라와 있거든요. 그럼 이렇게 되면 보통 일반적으로 이걸 습식으로 해놓으면 여기 물이 고이면 여기로 넘어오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요거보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시공을 해놓은 데 보면 문턱보다는 한 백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아래쪽에다가 타일을 시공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수구가 막히게 되면 이 물이 넘쳐서 실내에 마룻바닥이라든지 실내 쪽으로 누수를 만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건식으로 어, 시공을 해 놓으면 이 밑에 부분이 다 공간이기 때문에 물이 바로 빠져서 배수구로 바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물이 넘치는 하자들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이제 비용도 어, 습식하고 비교하면 뭐 요즘은 이제 페데스탈 관련된 자재들이 많이 보급이 되면서 가격도 조금 떨어져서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리고 조금 손재주만 있는 분이면 뭐 누구나 다 또 시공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장점도 어, 가지고 있는 건식 타일 시공 방법입니다. 어, 이 주택의 위치나 그 다음에 view가 이 층에서 훨씬 좋은 이제 view를 확보를 할 수 있다 보니까 이 층을 이제 주로 메인 공간으로 어, 쓰시려고 발코니도 만드시고, 예, 보시면 주방도 이쪽 이 층에 올라와 있습니다. 뭐 나중에 소파나 다른 뭐 가구들이 들어올 거고요. 저쪽에 티비가 아마 설치가 되지 않을까. 예, 저희가 행사하느라고 좀 가구를 조금 갖다 놓긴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저 뒤쪽에 있는 저 큰 창 같은 경우도 뒤쪽이 그 아마 한라산이 저 뒤쪽에 보이는 view입니다. 오늘 구름이 조금 껴서 보이진 않는데 한라산이 보이고 뒤에 감귤밭이 보이는 이런 view라 특별히 여기다가 큰 픽스창을 하나, 예, 여기도 픽스죠. 굳이 열 수도 없고 열 필요도 없기 때문에, 예, 픽스창이 하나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여기에 이제 두 번째 방, 그 다음에 공용 화장실, 그 다음에 여기가 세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일 층의 안방하고 구조나 내용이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방에 들어오고 침대 있고, 여기 드레스룸, 드레스룸 안에 변기, 세면대가 있습니다. 어, 일 층에는 여기가 이제, 어, 욕조가 있었는데 여기는 샤워실만, 음, 설치를 해 놓은 상태고요. 이 벽면에 지금 시공된 거는 박판 세라믹이라고 최근에, 어, 건축 마감재로 내외장재로 많이 지금, 음, 사용되는, 어, 소재입니다. 가격도 최근에 좀 많이 떨어져서 한 번쯤은 고려를 해 보실 만한 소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한 판이 약 천이백, 길이도 제가 알기로는 삼 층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타일이 아니고 이렇게 크게 크게 이렇게 타일을 붙일 수 있는 박판 세라믹이라고 하는 소재입니다. 그 제주도는 사실 뭐 겨울에 육지보다는 조금 더 따뜻하고, 어, 여름에도 육지보다는 내륙보다는 훨씬 더 이제 시원하기 때문에 굳이 복사냉난방에 열회수 환기장치까지 다 해야 되나? 라는 이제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뭐 집을 짓다 보면 제주도가 이제 사면이 바다다 보니까 제일 문제가 습도입니다. 바닷가에 사시는 분들이 가장 어려운 문제가 이 습도가 조절이 안 되는 문제가 가장 어려운 문제거든요. 그래서 어, 복사냉난방에 어, 환기장치를 해놓으면 실내 습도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일정하게 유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아마 그 습도로 인해서 겪는 불편함, 그 다음에 습도 때문에 생기는 뭐 곰팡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불편한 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이제 가장, 어, 어, 최신의 기술이 이 복사냉난방 기술이 아닐까. 그래서 이는 뭐 상대적으로 따뜻하고 상대적으로 덜 춥긴 하지만 우리가 내륙에서, 내륙에 사시는 분들이 느끼지 못하는 이런 이게 습도의 문제가 항상 바닷가 집에는 있거든요. 그래서 어, 바닷가나 뭐 이렇게 뭐 강, 강가나 예, 호숫가에 사시는 분들이 이 습도 때문에 불편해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것 때문에 뭐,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생활의 불편함들을 많이 느끼는데, 이제 그런 문제들을 또 해결할 수 있는 게 이 복사냉난방 기술, 예, 전기집이기 때문에, 어, 혹시 그런 환경에 뭐 땅을 가지고 계시거나 집을 지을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어, 고려를 해보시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제주도의, 어, 약 칠십 평 규모의, 에, 철근 콘크리트 패시브, 어, 전기집을 저희가 이제 방문을 했습니다. 어, 이제 제주도의 여러 가지 여건상 이제 건축이 좀 완성도 있게 되기가 참 쉽지가 않는데, 저희가 여러 인력들을 이제 뭐 육지에서 수급을 하고 해서 기념비적인 건물을 좀 많이 지어, 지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관심이 제주도에 계시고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필요하시면 이 전기집을 경험해 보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미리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 건축주분과 협의를 해서 한여름에 전기집이 얼마나 쾌적하고 시원한지, 에어컨 없이 어떻게 이렇게 시원할 수 있는지 이런 걸 이제 체험해 보지 않으면 잘 모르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한번 체험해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여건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주도의 전기집을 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